충성 일병 김원지 오랜만입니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충성 일병 김원지 오랜만입니다. 지금 현재 어떻게 해서 지금 휴가에 잠깐 나와서 교회에 와서 잠깐 김태형 목사님 이제 찾아뵙습니다. 휴가 나온 이유는 이번 일요일 새벽에 저희 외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그것 때문에 잠깐 장례식 참석하게 휴가를 허락받아서 잠깐 나오고 오늘 이제 저녁 복귀합니다. 지금 이제 군대에서 일병을 이제 한 달 전에 달았고 소총수로 정선 부대에서 <laughs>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저는 기관총을 다뤄야 되니까 10kg 쇳덩어리 지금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그 외로는 군대 생활 지금 잘 열심히 하고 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도 부탁할 거.
기도 좀 부탁할 거는 그 이제 저의 가족에서 이제 그 이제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이제 한국 못 들어오는 좀 부모님 위해 좀 기도해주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코로나 상태가 좀 빨리 풀게 좀 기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휴가는 언제쯤?
다음 휴가는 일단 코로나가 다 풀어야지 제가 이제 제대로 된 첫 휴가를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6월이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숲교회 성도분들에게 한마디.
고생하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지군의 소식을 잘 보셨나요? 잠시 휴가를 나와서 저와 시간을 가지면서 성도분들에게 인사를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해서 함께 찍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일 초등부 모임은 특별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영상으로 아이들이 화상 채팅으로 다 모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 예배가 마치고 난 이후에 또 옥종태 간사님이 짧게 영상을 올리셔서 아이들이 나눔을 할 수 있도록 또 질문을 만들 수 있도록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유치부도 이번 주 중에 또 선생님들이 줌으로 화상회의를 하면서 가정의 주일 또 유치부 아이들을 위한 준비들을 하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모든 교육부서가 지금 마음을 모아 또 이 코로나 기간들을 잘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가정의 주일입니다. 한숲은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을 함께 묶어서 가정의 주일로 가지고 다음 주는 스승의 주일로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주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그건 바로 가정예배 회복 프로젝트. 가정예배 회복 프로젝트를 위해 여러 가정들에게 설문조사, 피드백을 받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좋았던 점, 감사했던 점, 그리고 우리가 함께 했을 때 좋은 아이디어들을 모아보았으니 가정예배 회복 프로젝트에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도 광고 드렸던 것처럼요, 이번 주일 예배 이후 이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가정 예배 순서지를 한숲교회 밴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이번 한 주간 동안 꼭 가정 예배를 모든 가족들이 함께 드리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서 또 이 가족에 대한 의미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돌아볼 수 있는 이번 5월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11시 예배에서도 만나요. 안녕.
친구들 다들 너무 보고 싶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하자. 한 가지. 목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은 한숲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해요. 이렇게 다 같이 외치고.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사랑해요.
하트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숲교회 걸 사랑해요. 한숲교회 성도들 사랑해요.
자,